아멘. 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당하는 모든 고난, 또 고통, 또 시련 가운데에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까지도 사용하셔서 당신의 선하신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줄, 고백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요셉 드디어 자기가 당한 고난, 또 불행, 또 어려웠던 시간들, 그 시기들이 모두 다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 가운데 일어났다는 사실을 형들에게 설명합니다. 스스로 그 사실을 인지했고 알았고 이제 형들에게 그 사실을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형들에게 빨리 아버지에게 돌아가서 아버지를 모시고 다시 애굽 땅으로 돌아오라고 애굽으로 초대하고 있는 내용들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이 요셉의 고백을 보면 정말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가 당하는 고난 속에 우리를 두신 특별한 목적이 분명히 있음을 또 요셉을 통해 알게 되는데요. 하나님, 우리가 당하는 고난 속에 두신 특별한 목적이 무엇일까요? 오늘 두 가지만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셨다라는 겁니다. 사십사 장에 보면 마지막에 보면 이제 유다가 줄줄이 그동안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막 설명하고 또 이야기를 하잖아요. 어, 같은 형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저절한 애절한 그 내용들, 그 간구함들이 굉장히 감동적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어, 그런데 당사자인 요셉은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 동안 얼마나 가슴이 녹아내렸겠습니까? 솔직하고 또 진지하게 이야기하고 또 요구하고 간청하는 이 유다의 이야기. 그 유다의 이야기를 듣는 요셉, 그 감정이 막 북받쳐 오르는 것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시종들이 있는 앞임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감정을 주체할 수 없어서 소리를 질러서 얼른 그들을 다 내보내는 거예요. 이제 이집트 사람들을 다 내보낸 것이죠. 그리고 형제들 앞에서, 형제들만 남은 그곳에서 자기 자신이 누구인가를 밝히고 큰 소리로 울립니다. 그동안 요셉은 계속해서 감정을 절제하면서 형들을 대하고 또 여러 가지 시험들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모든 시험들을 다 통과하고 이 형들의 마음이 이제 진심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졌을 때에 더 이상 요셉은 자기 자신을 숨길 필요가 없게 되어졌어요. 이 형들의 이 진정 어린 이 태도, 확인하고 자신을 숨기려고 했던 그 자제력마저 다 잊어버리고 잃어버리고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렇게 진정한 회개, 또 진정한 사과, 이런 것들은 이 서로에게 막힌 담들을 허물어 내는 줄 믿습니다. 형제 간에 또 가족 간에 이 막혀진 이, 이 어떤 이런 관계 안에 세워진 이 담들 참 허물어지지 않잖아요. 허물어지기 어렵잖아요. 그러나 오늘 요셉의 형, 요셉과 형제들 이야기를 보면서 그동안 엉어리지고 매었던 것들이 이렇게 한 번에 무너지는 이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의 가정들 안에도 이 막힌 담들이 다 허물어 내려졌으면 하는 그런 또 기도 제목들을 또 내놓게 됩니다. 하나님은 진실하게 회개하는 자에게 당신을 드러내시고 또 화해의 손길을 내밀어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요셉 자신의 신분을 밝히고 또 아버지의 안부를 묻지만 이 형제들은 입도 뻥끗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습니다. 왜요? 죽은 줄로만 알았던, 사라진 줄만 알았던 그 동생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내 눈앞에 있다는 현실이 믿겨지지가 않은 것이죠. 요셉은 형들에게 가까이 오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자신을 설명하는데요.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형님들 가까이 오십시오. 내가요, 형님들이 이집트에 팔아넘긴 아우 요셉입니다. 또 이 말에 이 뼈가 담겨 있기도 한데요. 아마 이 말을 듣고 나서 형들은 더 순간 움찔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요셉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는 했지만 당신들이 나를 파란 판 그 동생 요셉 맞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다 이 생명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다라는 것을 이어서 설명해 나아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동안 형들에게 굉장히, 굉장히 냉정한 태도로 대했던 요셉, 그러나 이 시험들이 통과되어지고 형님들의 마음이 확인되어지자 이제 그 마음이 풀렸고 두려워하는 형님들을 안심시키면서 이 모든 사건들이 당신들이 한 것처럼 보여지지만 사실은 당신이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책할 필요도 없다고, 걱정할 필요도 없다고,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에 대한 이야기들을 펼쳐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어서 오 절 말씀 또 함께 읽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책하지도 마십시오. 형님들이 나를 이집트로 팔아넘기긴 하였습니다만 하나님이 형님들보다 앞서서 나를 여기에 보내셔서 우리의 목숨을 살려주시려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요셉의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요셉의 놀라운 선언이에요. 지금껏 그의 인생 가운데 있었던 모든 일들이 형들이 나를 버리는 것으로부터, 형들이 나를 미워하는 것으로부터 출발되어졌어. 그래서 나의 인생은 꼬였어, 망했어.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자기의 인생이 어, 흘러갔음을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주도적인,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나의 인생을 이끌었다라는 거예요. 음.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요셉의 이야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끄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실 피해자인 요셉의 입에서 나온 말이기 때문에 이것이 또 이해가 되어지고 또 감동이 되어지죠. 만약에 가해자인 형들의 입에서 이 이야기가 나왔다면 완전히 다르게 펼쳐졌을 것입니다. 어, 아마 죄를 지은 자신들의 어떤 합리화하기 위한 발언으로밖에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것이 사실이고 그것이 진리이고 그것이 확실함에도 불구하고 누가 이야기하느냐에 따라서 또 이 내용을 또 듣는 이들은 또 받아들이는 태도들이 달라지게 될 텐데요. 따라서 옳고 정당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발언도 사실 누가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의미가 다르게 전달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함부로 우리가 말하지 않도록 또 우리 입술을 단속하는 것도 중요한 것으로 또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요셉은 형들에게 인생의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이렇게 이루어졌다라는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펼쳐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각자 각기 다른 어떤 인생의 안목을 가지고 살아가죠. 중요하게 여기는 것, 또 가장 어, 또 어, 내가 이렇게 살아가야지, 내가 이런 목표를 둬야지 하면서 살아가는 안목들이 다양하게 주어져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뭐 물질, 나는 무조건 부자 돼야 성공해야 돼. 또 어떤 이들은 이 권력자들과 함께 친분을 쌓아서 나에게 힘이 생겨야 돼. 이것이 인생의 힘이야. 뭐 다양한 모습들로 아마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줄 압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는 어떤 안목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한번 따라해 봅시다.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다시 한번 더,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바로 이 요셉과 같이 나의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믿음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고 계신다. 나의 지금 이러한 상황, 나의 이러한 처지, 나의 이러한 여건, 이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이끌어가고 계시는 과정 중에 하나라는 이런 믿음의 안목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요셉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해 주셨어요. 그의 인생의 과정들을 보면 과히 편안하고 안락하고 어, 쉽지 않았던 그런 인생들이 펼쳐졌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그 시련, 시련, 그 어려운 과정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하여 당신 하나님을 드러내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놀랍지 않습니까? 시련을 통하여 하나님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케 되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동안 형들에 대해 가지고 있었던 원망들을 다 벗어버리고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허락해 되어졌어요. 그 요셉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는 분은, 인도하셨던 분은 지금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시는 동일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가 당하는 고난, 시련 이런 것들은 무의미한 것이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한 그 섭리의 과정임을 우리가 인지하고 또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당장 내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현실로 우리가 우리 인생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도 우리의 시련을 통해서도 당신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것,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며 어, 우리의 인생, 나의 인생에 하나님의 섭리가 깃들어 있음을 인정하고 악을 선으로 이겨내며 또 하나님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생명을 구하는 역사를 이뤄냈다는 겁니다. 생명을 구하는 역사. 요셉은 자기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형들에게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이 있음을 또 이어가게 되는데요. 칠 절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를 형님들보다 앞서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크나큰 구원을 베푸셔서 형님들의 목숨을 지켜주려는 것이고 또 형님들의 자손을 이 세상에 살아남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실제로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리로 보내셔서 바로의 원수가 되게 하시고 바로의 원수가 필요의 어린이 되게 하시고 이집트 온 땅의 통치자로 세우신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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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끊임없이 하나님이 반복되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애굽으로 인도한 것은 바로 구원을 베푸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지금 기근이 이 년째 이어지고 있는데, 아직도 기근이 오 년이나 더 남았는데, 이 극심한 기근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을 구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형님들보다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신 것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죠. 이것은 모든 일이 요셉의 형들과 또 그 자손들이 이 땅 가운데 살아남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목적이 있었음을, 그러니까 요셉은 바로 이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당 자신의 인생 가운데 겪는 고난, 어려움, 시련의 시간들을, 아이 나는 왜 인, 내 인생은 왜 이래, 나는 왜 이런 상황에 처해진 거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나의 인생 속에 깃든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했고, 섭리뿐만 아니라 아, 나의 인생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구나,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까지도 발견했던 요셉. 그래서 앞으로 오 년이나 더 남은 흉년의 때를 대비해서 아버지를 초청해 오고 또 남은 가족들을 이곳으로 모셔오도록 그렇게 또 형들에게 이야기를 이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기근의 때에 끊임없이 양식을 구하려고 또 양식을 사지 않으면은 살아남기 어려운 이 기근의 때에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하여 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의 생명을 이어가도록 이 일들을, 이 일들을 이미 계획하시고 요셉을 통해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셉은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을 깨달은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내가 총리가 된 것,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선 것, 내가 잘나서 내가 부유하고 내가 잘 먹고 나의 어떤 권력과 나의 힘, 나의 가족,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의 생명을 살리고 다른 이들을 또 구원하기 위해 나를 이곳에 보내주신 것이구나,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요셉 자신에게 주어진 이 모든 상황들, 여건들, 환경들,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이 있음을 그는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아마 요셉이 어렸을 때 꿨던 그 꿈을 놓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 가운데 특별한 목적을 두셨어. 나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마련해 두셨어.
요셉은 이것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사람이 되지 않았나 생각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고난의 때도 있고 또 놀라운 또 성취를 통하여 기쁨을 맞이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상황들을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이 모든 상황들을 허락하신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그 상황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여 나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도록 또 성숙한 자로 우리를 세워가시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그 과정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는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늘 예비되어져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기, 대, 기억해야 될 것이고, 또 고난의 때라도 또 복을 받는 때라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들 나를 성숙해 하시는 그 과정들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고난, 오늘의 시련, 오늘의 아픔은 하나님의 큰 선물의 신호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시련 속에 우리가 낙심할 필요 없어요. 왜 나를 이런 상황에 두셨는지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성숙해 만들어 가시는 과정임을 우리가 믿으며, 또 우리가 드릴 것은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 주어진 인생 요셉처럼 음, 다른 사람의 영혼을 또 생명을 구하는 통로로 우리 인생이 사용되어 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일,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하심이 우리를 주장하고 있다는 사실, 우리가 이 사실을 꼭 기억하며 고난의 때에도 또 성공의 때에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을 발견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주신 말씀 붙드시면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내가 고백합니다. 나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나의 모든 삶의 환경, 여건, 환경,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인생의 고난의 때에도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이 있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뜻, 선하신 뜻을 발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귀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도우소서. 우리 같이 함께 통성으로 주신 말씀 붙드시면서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기도 제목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